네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이번엔 시간 네 번째, 기억력이 괜찮은 치매도 또 있나요? 그 기억력이 괜찮은 치매도 또 있습니다. 초기 증상은 그 뇌손상 위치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이죠. 알츠하이머병의 특징은 예, 최근 기억부터 사라지는 것입니다. 최근 기억을 저장하는 뇌의 내측 측두엽 부위 그 해마로부터 손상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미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옛날 일은 수년 후까지 잘 기억할 수가 또 있습니다. 전측두엽 치매의 특징은 기이한 행동을 보인 후까지도 기억력이나 계산 능력이 잘 보존됩니다. 그래서 전두엽을 제외한 부위의 뇌 손상이 늦게 나타나기 때문이고, 치매의 초기 증상으로는 그 뇌손상이 결과로 나타나므로 뇌손상 부위와 관련된 증상이 나타납니다. 퇴행성 뇌질환별로 초기 뇌손상 부위와 초기 증상이 다르고, 치매를 또 의심하고 조기 진단을 하려면은 치매의 초기 증상을 또 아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. 그 예를 들어서 그 증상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, 알츠하이머병인 경우에는 뭐를 사가려고 했더라, 마트에 가서 뭘 사러 갔는데 또 뭘 사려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, 그 다음에 또 대낮인데도 테레비를 보든지 일어나서 좀 보든지 그 이렇게 그런 움직이는 것을 귀찮아 또 한다든지, 또한 또 소변을 아무 데서나 뭐 대소변을 본다든지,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예를 들어서 뭐 병아리를 보고 뭐 뭐 저 동물이 어떻게 잘생겼다든지 그렇게 엉뚱한 얘기를 한다든지, 또 물컵 달라고 그랬는데 물컵을 안 주고 뭐 국자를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릇을 준다든지 할 때 또 그런 경우도 있겠고, 또 애들이 예, 여기 와서 노는데 저 애들이 네 집 애들인지 또 기억을 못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, 또 어, 파킨슨병 치매인 경우에는 이제 종종 걸음으로, 그 다음에 이제 걷는 것이 이제 부자연스럽고 굽은 자세, 그리고 손떨림이나 이렇게 몸이 뻣뻣한 그 운동 증상을 보이게 되겠고, 혈관성 치매인 경우에는 팔다리가 마비가 되고 발음이 또 이상하고 두통, 머리가 아프고 쓰러지, 쓰러진다든지 다양한 뇌졸중 그 형, 증상이 있었을 때에 혈관성 또 치매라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분류하고 있습니다.